속보입니다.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온 골든리트리버 맘모 씨가 백뜯기와 소매치기에 이어 이제는 불법 영업까지 자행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맹인 안내견 자격증 없이 현지에서 활동 중인 맘모 씨는 일본 맹인 안내견들의 일자리를 빼앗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현지 관계자는 이건 명백한 불법 영업이라고 밝혔습니다. 더 큰 논란은 맘모와 함께 일본에 입국한 고양이 뽀시래기입니다. 그는 후지산 아래에서 자신이 백두산 호랑이의 삼십이 대손이라 주장하며 현지 강아지들의 간식을 조직적으로 삐뜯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피해를 입은 강아지 수는 십만 마리를 넘어섰으며 뽀시래기의 실체에 대한 규명과 처벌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일행인 염전 고양이는 자신이 일제 강점기부터 강제 노역을 해왔다며 일본 노동청 앞에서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록이 없다고 내가 없었던 거냐? 인간들은 전쟁이 끝났다고 하지만 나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새로 들어온 속보입니다. 일제 강점기 시절부터 강제 노역을 당했다고 일본 노동청 앞에서 시위하는 염전 고양이 말이 사실인 걸로 판명되었습니다. 여기서 노동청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런 고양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해당 시기 염전에서 일한 고양이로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같이 노역했다고 증언한 고양이의 등장으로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같이 노역했다고 하시는데요. 그 말이 사실인가요?
그 아이, 기억나? 예전 내 옆방이었지. 밤마다 쥐 몰래 훔쳐먹으며 버티던.
증인의 등장과 염전 고양이의 서류가 밝혀지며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염전 고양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